야야 친구야, 너 롤 해? 어, 나 롤 해. 너 아이디 뭐야? 어, 나
나 닉네임. 내가 친추 줄게.
너 티어 어디야? 어, 나 마스터야. 와, 쩐다. 나랑 듀오해줘. 닉네임이 자아지.
그마가즈야.
아이고, 멍 때리는 막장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번개 같은 구독을 정말 감사드려요. 유후 인다. 다이아 1 가자. 진짜 직원 마렵네요. 형 왜 마스터냐고요? 태어날 때부터 마스터였으니까. 안녕. 토요일의 남자 고준입니다. 마스터가 지금 45점. 아까 어떤 분이 이 정도면 안정권 아니냐 라고 말하셨지만 3연패 하면 빵점입니다. 그리고 저 이거 몇 점 떨어질지 몰라요. 지면 22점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안정권은 제 생각에 100점까지는 가야 좀 안정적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는 그냥 3연패 그냥 눈 깜짝할 사이 뭐 3연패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진짜 이건 절대 안정권 아니야. 그냥 목숨 몇 개 붙어 있다 그 정도지. 오늘은 100점까지 한번 찍는 것을 목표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나 또 왜 원딜 걸렸어? 혹시 아, 그 바꿔주신대. 미드 신지드 대 미드 오른 하겠는데? 아니? 미드 신지드 대 마스터 유저네? 신지드도 미드 오른은 처음이 아닐까? 아, 까비. 아, 뺏었으면 대박인데. 어림도 없네. 신지드야, 미드 오른은 처음이지? 많이 놀랐지? 우리 지드야. 따끔해.
First Blood.
어쩔 건데? 어? 이 오른 숙련도 어쩔 건데? 미드는 라인 푸시가 중요하기 때문에 밤의 불씨 먼저 샀습니다. 라인 푸시가 중요해서. 일라오이야. 너무 망난인데 일라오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은 지금 미드 차이가 엄청 나거든요.
땡기야! 아! 아, 진짜 아깝다 이건. 아, 너무 아쉬운데? 평소답지 않다고요? 아, 근데 원래 제가 신지드를 좀 잘 이겼었어요. 신지드라서 제가 미드 받은 거라. 다른 원거리 견제류였으면은 저 숨도 못 쉬었어요. 야, CS 봐봐. CS부터 잘 먹었잖아. 일단 집중해보자. 일단 양보를 해주셨기 때문에.
학살 중입니다.
아! 아, 이거 진짜 줄라 그랬는데. 아, 즐겨산 실수. 아니야. 아니 근데 여러분들 다 제가 만든 거긴 해요. 지금 집도 할게요. 고춘이 캐리 선언. 지금 미드 주도권이 굉장히 오지기 때문에.
능력자가 필요한가?
고춘이! 너무 잘해! 이게 황족 고춘이 짧아서 황고.
망치질만 좀 해주면 되겠어.
방금 엄청 고민했어요. 아, 이거 bottom을 타야 되나? 하지만 저는 bottom을 버리지 않았죠. 그리고 우아하게 펍을 먹을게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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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여기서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뭔지 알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이거 제압골드 신지드 아니면 레오나한테 빼야 돼요.
도저히 막을 수
뭔 말인지 알죠? 저 지금 너무 비싸거든요, 몸값이. 신지드한테 그냥 대충 보고 죽어야 될 것 같아요. 영차 영차. 아, 근데 우리 에코가 빵킬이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야, 미드 오른 좋은데? 야, 미드 신지드 왜함? 미드 오른하지? 나이스 일라호이! 나이스 일라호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호이호이 일라호이. 나이스 에코. 시간아 멈춰라. 타임 스탑. 좋아요. 아하, 우리 정글도 잘한다고요?
중입니다.
솔직히 초반 2대2 전투에서 게임이 터졌어. 그러니까 미드가 잘해버리니까 정글이 잘 수밖에 없지. 근데 확실히 신지드 상대로는 오른이 진짜 좋긴 해. 신지드 상대로는. 다른 미드 라이너는 모르겠는데 신지드 미드 상대로는 너무 좋아. 안성 맞춤이야. 아니?
나이스. 아, 괜히 왔네. 전령 먹자. Bottom 밀어놨으니까. 우리 원딜 형님이 양보해주셨는데 이겨야죠. 원래 제가 원딜 걸린 건데 우리 카이사 형님이 바꿔주셨거든요. 이겨줘야지 또. 날 믿고 바꿔주셨는데. 이 게임 이기냐고요? 아직 몰라요. 근데 진짜 아직 모름. 아직 이겼다라고 하기는 좀 일러. 그러니까 원딜이 너무 못 컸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원딜이 빵kill이거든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 원딜이 좀 약하긴 해. 그래가지고 좀 불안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이 명예를 저에게 수합을 해주신 카이사님에게 바치겠습니다. 마스터 60점의 미드 신지드 장인 바로 커트. 다음. 아니? 그래, 이럴 때 이제 오른을 못하는 거죠.
브라움만 믿으라고.
브라움만 미드라고 딱 나왔을 때 이제 하기가 좀 빡세죠. 미드 닉네임이요? 왜? 우리 블리츠크랭크의 닉네임이 날카로운데요? 자아 이건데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자아 자아를 찾겠다. 이 잃어버린 자아를 찾자. 아니 진짜 닉네임 진짜. 야야 친구야, 너 롤 해? 나 롤 해. 너 아이디 뭐야? 나 점점점점.
나 닉네임, 내가 춤추줄게.
<laughs> 너 티어 어디야? 나 마스터야. 와, 쩐다. 나랑 듀오 해줘. 닉네임이 자아지. <laughs> 진짜 파멸적이다 진짜. 헤카림 역버프네. 그런 닉네임도 있다고요? 저런 닉네임 약간 그 롤에서 못 만들지 않아요? 그런 약간 그 욕 들어간 거는?
퍼스트 블러드.
어이구, 헤카림 킬 먹었네. 헤카림 킬 먹으면 진짜 쉽지 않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괜찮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안 괜찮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게임이 뭐 오락가락하네. 근데 헤카림 2kill은 좀 빡세긴 하다. 안돼, 우리 대포야 죽지마. 버텨 대포야. 이거 해주고 대포야. 이야 대포야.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트! 이것이 1tier champ 마오카이. 오른이었으면 당했다. 오른이었으면 싸늘한 시체였다.
역시 bottom에서 원딜과 자에이지가 버티고 있으니, 히히으.
잘하네 우리 에이지. 아니 에이지가 고수인데요? 닉네임만 웃긴 줄 알았더니 실력도 나쁘지 않네 우리 에이지. 아파요.
아하!
처치했습니다.
완벽했다 진짜. 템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네. 첫 귀환에 쿨감신 나오고 두 번째 귀환에 밤의 불씨? 이야. 오니? 어우, 미드에서 싸움 엄청, 엄청 하네. 아우, 아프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화가 좀 세네? 아니, 점화 때문에 진 것 같은데? 어? 우리 AG가 활약했나 본데? bottom 이겼는데? 역시 AG 믿고 있었다. 나대다가 죽었다고요? 정확히 보셨어요. 아, 왜 나댔지? 아, 이거 그냥 안 싸워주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안되겠다. 단단해지기 쓸게. 단단해지기. 단단해지기! 난 내가 그래도 그러니까 이길지는 몰라도 죽지는 않을 거라는 각 계산이 됐었거든요? 근데 이게 죽네. 내가 궁극기 다 쳐맞고 점화 박히니까 그냥 나무 타 죽었네. 잘못했다 저거. 정화를 너무 빨리 썼다. 아. 에이지! 에이지! 오우, 쉣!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지 지렸다 진짜. 근데 방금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잘했어요. 방금 브라운 궁 피하는 거 예술이었어. 다 팔았다. 가산을 팔아서 얼건 만들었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어? 여튼! 야, 얼건 사는 판단 지렸다.
적을 처치.
얼건 사는 판단 좋았어요. 조금 손해긴 했는데 잡았으니까 그 포탑방패도, 아이고야, 포탑방패는 안 되네요. 헤카림만 어떻게 해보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 고양이가 굉장히 잘하네. 저 끊어주는 게 인지상정이죠? 나이스. 이것까지 먹어. 왜? 난 TOP니까. 뿌! 두 번째까지 먹어. 왜? 난 TOP니까. 어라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 죽으면 그만이야. 안 죽으면 괜찮아. 안녕. <laughs> 나 왔어. 어? 설마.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걸 또 들어와? 풀피였는데? 하지만 여기서 드래곤을 먹는다면? 이 드래곤을 챙겨버린다면? 오! 에이지! 아! 존나 멋있어.
와, 스킨만 봐도 저 자애지 꽤 단단해 보이네요.
뭐가 단단해 보여. 굉장히 좀 튼튼해 보이긴 하네요. 가자! 좋아! 이것이 에이지. 잘 끈다 근데? 진짜 잘한다. 아, 처음에 약간 좀 농담이었거든요? 잘하는데 <laughs> 진짜? 오니? 돌격 앞으로! 오야. 어우!
학살 중입니다.
야, 진짜, 진짜 잘 끈다. 우리 에이지.
파괴했습니다.
진짜 잘 끈다. 에이지! 와! 뭐야 진짜. 매맨! 형님, 며칠 전에 다따기 아니었습니까? 아닌데요? 전 태어날 때부터 마스터였는데요? 무슨 말씀하신지 저 잘 모르겠는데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마스터였습니다. 5살 때부터 나는 LOL을 했어. 마스터였지.
탱커는 맞다가 발리는 게 맞는데 개리형은 아닌가? 아닌가?
뭐야 저거. 아니 TTS의 감정이 개신기하네. 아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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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날뛰고 있습니다.
야, 목둔! 야, 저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기계로 저 악센트를 넣을 수 있는 거지? 야, 기술이 많이 좋아졌어. 아!
승리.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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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아 잠깐만! 아니 15점은 아니 너무 아니 이게 무슨. 근데 여러분 제가 45점이었죠 시작할 때. 45점이면 37점 오른 건가? 37점 올랐네. 와, 5승 2패 했는데 37점? 5승 2패 하면은 솔직히 이거 100점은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무슨 말씀하시는 거죠? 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이곳에 있었는걸요? 응? 무슨 말씀하신지 잘 모르겠는걸요? 어? 아? 아?
다이아 1, 2를 왔다 갔다 하시던 게리님이 눈에 보이는데 그건 누구의 기억이죠? 그것은 전생의 기억이 아닐까요? 아니? 오늘 조금 결산을 해보자면 시작 점수 45점, 5승 2패로 82점 마무리입니다. 82점. 그래서 오늘 100점 도전은 내일 그때 한번 100점 도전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진짜 갑니다. 긴장해라. 그랜드 마스터 가서 또 100만원 얻을 거니까 긴장해라. 다시 한번 외쳐봅니다. 오랜만에 위고 마스터가 아닌
We go grandma.
두근 반 조금 안 되니까 친구분들과 맛있게 드세요. 그 와중에 대게한테 먹히셨네.
뭐야 저건? 성수갈비가 도네이션으로 돼요? 오니 저런 기능 있다고?
세루 건데 세루 안 와서 개리형 드려요. 세루 보고 있냐.
감사합니다.
세루 군대 간대서 고기 보내주려고 했다. 맨날 챌린저 미션 걸어서 미안했는데 미안하기만 할게. 개리형이 대신 무슨 맛인지 세루한테 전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냐미 해가지고 니 갈비 쩔더라 꼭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니? 뭐야?
왔어, 드디어.
존나 어색하네 진짜. <laughs> 자, 그렇게 할 거야? 뭐? 동두야. 뭐야 이거?
어, 자고 일어나니까 문 앞에 있더라고. 따라다라따.
아니 이런 게 요즘 이런 게 후원으로 되네?
신기하다. 광고야?
감사히 먹겠습니다. 세루야! <laughs> 그러니까 출근을 했었어야지. 어? 출근 안 하면 없는 거야, 세루야. 니 갈비 쩔더라.